안녕하세요, 초군입니다. 지난번엔 3대3 한타의 기본이 되는 규칙 3개를 알아봤습니다. 이를 통해 싸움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걸 얼추 알 수 있었죠. 하지만 싸움이 언제나 대치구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전투 중 난입이 있을 수도 있고 킬트럭을 몰고 있는 팀과 마지막 3대3 싸움을 할 수도 있죠. 그럼 이 두 가지 상황을 먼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입니다. 총 8명이 남은 상황에 위클라인을 먹고 싸움을 보려 했고 3대3 전투가 일어나는 중 난입을 당한 장면입니다. 먼저 난입 장면 전에 지난번 영상을 복습한 느낌으로 두 조합과 지형에 대해 보겠습니다. 아군의 조합은 현우, 리다이린, 나딘입니다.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조합이죠. 현우가 앞라인을 맡아 상대를 밀고 나가거나 나딘을 지키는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고, 리다이린의 경우 포지션을 자유자재로 가져가 앞라인에서 대치하거나 궁으로 뒷라인에 진입하는 등 어그로 핑퐁에 매우 능한 캐릭터입니다. 나딘은 사거리로 견제하며 여차하는 경우 평타로 안정적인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캐릭터죠. 이 조합의 강점은 나딘이 안정적인 딜을 할 수 있는 구도를 만들며 원거리 견제와 한타력 모두 가져가는 조합입니다. 다음은 상대 조합입니다. 키아라, 현우, 실비아 조합으로 긴 사거리는 없지만 키아라와 현우를 필두로 앞라인부터 밀고 들어가는 게 가능하며 키아라의 무기 스킬의 진입력으로 여차하면 뒷라인까지 파고들 수 있죠. 실비아는 오토바이류 스킬로 한 번에 진입해 광역딜을 넣고 상대를 밀어내는 플레이나 W slow, Q 힐링 등 util적인 부분을 맡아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강점은 덮치는 싸움에 굉장히 강하다는 것이고, 그게 아니더라도 키아라의 궁극기, 현우의 dogfight와 더불어 실비아의 Q 스킬 힐 효과로 유지력을 가져가는 싸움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형입니다. 1편과 달리 굉장히 좁은 지형이죠. 서로 앞라인이 있을 때 뒷라인을 물기 어려운 지형이며 뒷라인의 캐리력이 꽤 중요한 지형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해당 지형에서의 싸움이 그려지시나요? 아군 나딘을 지키며 현우가 스스로 벽이 되어 상대를 넘지 못하게 하고 딜링 싸움을 하는 게 전형적인 상황입니다.
피할 수 있겠냐?
하지만 여기서 상대팀의 포지션 미스가 생깁니다. 가장 뒤에서 안전하게 지켜줘야 할 실비아를 두고 앞라인이 먼저 퇴각하면서 실비아의 포지션이 노출되죠. 이 상황을 놓치지 않고 실비아를 먼저 물면서 싸움이 시작됩니다. 상대 입장에선 거의 최악의 상황으로 열린 싸움. 위클라인 버프까지 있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았던 한타지만 두 명의 팀이 난입해 들어옵니다.
나이스.
나딘 지키면서, 나딘 지키면서, 나딘 지키면서. 천천히 해도 돼.
뒤에 왔어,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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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이거, 앞으로, 앞으로 가면서. 그러면 여기선 판단력의 문제입니다. 상대 실비아와 아군 리다이린이 한 명씩 누운 상태이고 체력 상황은 양팀 모두 좋지 않은 상태. 하지만 난입당한 팀은 스킬도 모두 가지고 있고 체력도 온전하죠. 벽을 등지고 싸움을 계속 보려 했다면 아마 그대로 싸먹힐 상황이었을 거예요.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뒤에 왔어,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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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이거, 앞으로, 앞으로 가면서.
누군가가 연쇄 처치.
혜진한테 죽었네.
외길이기 때문에 빠져나갈 공간은 없었고 되려 역으로 앞으로 들어가며 상황을 벗어나려는 움직임입니다. 위험한 선택이었지만 석궁 무기스킬 강노로 키아라와 현우를 반대로 밀어냄으로써 싸먹히는 구도가 역으로 싸먹는 구도로 바뀌게 되었죠. 키레는 욕심을 내지 않고 잠깐 빠져 체력을 채우며 다음 싸움을 기약한 사이 나덴님이 미리 만들어둔 리모트 마인을 이용해 이후 구도에서 일방적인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나 살짝 회복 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쌍 실패했다.
와, 리모트 마인 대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1분 후 항공 보급이
내가 살리고 있을게. 아니다. 살려줘요. 내가 막을게. 다음 장면입니다. 라스트 3대3인 상황. 상대팀이 아군팀보다 3kill 정도 앞서가며 숙련도가 유리했던 상황입니다. 3대3이었기 때문에 무엇보다 위클라인 버프가 중요했고 미리 켜두었던 시야로 상대가 오는 걸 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상대 역시 아군이 내는 소리를 보았고 위클라인을 먹으려 대기 중인 것이다 라는 콜을 내렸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빼앗기면 최악, 뺏지 못하더라도 위클라인을 먹느라 스킬이 빠진 상대를 몰아넣어 유리한 구도로 가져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럼 전투 전에 세 가지를 봐야 한다 했었죠. 아군의 조합은 아이솔, 유키, 나딘으로 속박과 슬로우 등 CC기가 다수 있고 궁극기 트랩으로 받아치는데 좋은 캐릭터인 아이솔, 밸런스가 좋고 짧은 스턴과 광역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 양손검 유키, 원거리 견제 및 뒷라인 데미지를 담당하는 나딘. 해당 조합의 장점은 아이솔의 광역 CC와 유키의 스턴을 이용한 진입 저지와 나딘의 원거리 견제로 상대가 다가오는 걸 꺼려하게 만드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는 유키, 쇼이치, 혜진으로 QD 콤보로 한 명을 순삭낼 수 있는 쌍검 스증 유키. 현재 게임 내 암살자 포지션으로 몸이 약한 대신 진입이 쉽고 궁극기를 이용한 한방 데미지가 강한 쇼이치. 원거리에서 CC를 넣어주다가 여차하면 같이 들어가 광역 공포를 시전해주는 혜진. 상대 조합의 강점은 혜진의 광역 CC기를 이용해 상대를 묶어두고 유키와 쇼이치의 한방딜로 한 명씩 끊어먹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형입니다. 외길밖에 없는 다리로서 진입로가 한정적이고 방어하기 좋은 지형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조건을 보았고 상황을 다시 짚어보죠. CC기 연계와 상대의 진입을 저지하는 강점을 가진 아군 조합이 먼저 다리를 먹어놓고 있었고, 상대는 시야가 없어 아군의 위치를 특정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서로 위클라인 버프를 욕심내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가장 합리적인 판단은 기습이었습니다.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리 나와봐. 쟤는 오는 속도가 꽤 빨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존나 달려오고 있거든요.
언제 마지막 설치 완료.
그치? 사실 이 역시 상대의 실수를 캐치한 장면입니다. 상대가 조금 더 조심스러웠다면 위클라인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은 상태고 혜진이 먼저 부시 체크를 해줄 수 있었음에도 앞서 나가 시야를 먹으려 했던 것이겠죠. 하지만 이런 실수를 캐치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오늘의 영상 주제가 보이시나요? 오늘의 영상 주제, 판단력입니다. 전투 중 난입을 역으로 전진해 끼어있던 구도를 역전한 판단. 상대가 달려온다는 정보를 가지고 기습을 설계한 판단. 그리고 이 판단력을 길러주는 가장 좋은 요소는 분석입니다. 싸움을 졌다면 왜 졌는지, 이겼다면 왜 이겼는지, 게임이 끝나고 한 번씩 돌아보는 것이야말로 좋은 공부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12월 23일 LP 시스템이 마무리되고 랭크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앞으로의 영상들이 구독자분들의 판단력을 길러줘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며, 다음 편은 스쿼드에서 모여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